자, 여러분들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기계적인 멘트는 아닙니다. 오늘 너무 맘졸이면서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죠? 뭐 선생님이 이제 50 넘게 살아오다 보면은 인생이 계속 뭐 힘든 일이 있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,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든 건가? 그런 생각 하실 수 있겠는데, 또 여러분들에게 또 정말 뭐랄까 리즈 시절이라고 불리는 그런 또 꽃밭 같은 또 길이 펼쳐질 거고, 아마 이번 수능이라는 건 누구나 굉장히 힘든 기간이니까 인생에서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끝나고 나면은 또 여러분들에게 또 굉장히 또 추억도 많은 대학생활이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좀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. 자, 들어가는데 세계지리는 한지와 다르게 굉장히 평이했고 유일하게 딱 한 문제가 어려웠는데 그것마저도 경우의 수로 풀면 쉽게 답이 나왔습니다. 오케이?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주요 문항 해설을 위주로 하겠습니다. 자, 가나 도시인데 솔직히 <laughs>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제 요게 지금 사진이 논란이 되고 있어요. 이게 여러분들 알지만 우리가 외웠지 않습니까? 외웠잖아요. 한 75도 부근이고 한 40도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뉴욕하고 워싱턴이죠. 워싱턴은 한 38도 정도 되고 북위가 뉴욕이 조금 위니까 한 40도. 그 40 한 2, 3도 되면 또 캐나다의 또 수도인 오타와가 되니까 그런 것도 좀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고요. 아무튼 뭐 이거는 우리가 너무나 시험에 많이 나왔던 뉴욕의 위경도기 때문에 아마 틀리기는 어려워요. 근데 이제 이 사진이 벌써 뭐 여러분들 수험생 커뮤니티에 올라왔더라고. 이게 뉴욕 사진을 실으신 게 아니고, 우리도 알지만 이 자유의 여신상이 뉴욕 맨하탄에서 꽤 떨어져 있기 때문에 뒤에 바로 이게 시가지가 안 보이거든. 그리고 실제 이제 요건 여러분도 알지만 지금 사람 크기로 봐도 이거는 자유의 여신상이 아니죠. 사람이 이만한데 자유여신상의 길이가 얼마나 높은데, 이게 도쿄에 있는 그 오다이바라는 곳에서 촬영된 사진인데 이 평가원에서 깜빡 이렇게 사진을 장소를 좀 혼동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뉴욕이고요. 요것도 모르는 사람은 이건 에일리언이지. 이거 모르는 사람은 <laughs> 지구인이 아니야. 이거 시드니잖아. 이 사진 이거 네 조카 있잖아. 유치원 다니는 조카도 알 거야. 요거 이제 요거 보면 이제 남반구고 33도면 이제 온대기후 정도죠. 그리고 이제 뉴욕 호주 자체가 여러분도 알지만 이쪽이 이제 120도 지나가죠. 이쪽이 한 이제 150도 지나가고, 요 120도 많이 외웠잖아. 베이징, 필리핀, 그 다음에 호주 서부가 이제 120이 지나가고, 요 동부 쪽 요렇게 이제 됩니다.
자, 그럼 이제 뉴욕에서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가 왜 독일어야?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. 영어겠죠. 자, 국제연합에 우리 너무 많이 외웠던 거잖아. 그죠? 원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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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이거 많이 외웠단 말이야. 그죠? 그러니까 오펙이죠. 오펙, 오펙, 오, 원. 그러니까 오페크의 본부는 빈에 있고, OECD의 본부는 파리에 있고, 이런 거 많이 외웠고, 또 UN 본부는 뉴욕에 있고, 뭐 이런 거죠. 이건 틀릴 가능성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세계 도시체계라 그랬는데, 세계 도시체계에서 우리 네 개를 배웠잖아. 뉴욕, 런던, 도쿄, 파리가 이제 최상위 도시죠. 그러니까 얘가 훨씬 도시체계상 서열이 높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2024년이 늦게 시작됐는데 시간을 물어본 거죠. 시간 물어보면 내가 뭐라 그랬어? 동경값이 클수록 시간이 빨라지고 석경값이 클수록 시간은 느려진다. 근데 얘는 뭐 그걸 떠나서 얘는 그냥 동경값이고 얘는 석경값이니까 얘가 먼저 이제 첫 일출을 보면서 시간이 시작이 되는 거죠. 여기 옆에 이제 뉴질랜드 보고, 그다음에 호주 보고, 영국 본초 자오선 지난 다음에 그다음에 뉴욕에서 이제 새해가 밝고 LA가 밝아오고 또 하와이, 이런 식으로 새해 일출은 시간대가 그런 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해당 국가의 수도냐 그랬는데 이것도 많이 다뤘던 것으로 미국의 수도는 워싱턴 DC잖아요. 뉴욕이 아니고. 또 우리 호주의 수도, 이거 은근히 아는 친구들이 많지 않아. 호주의 수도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캔버라죠. 캔버라. 캔버라. 이 시드니는 제일의 큰 도시고요. 오케이? 멜버른인가? 캔버라? 아, 캔버라 맞을 거야. <laughs> 갑자기 선생님도 혼동이 되는데 하여튼 수도는 아닙니다.